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린 대로 시대적 소명으로서 전공을 바꿔서 현대사로 하는데, 최근에 와서 느끼는 것은 지난 2012년도에 대선을 앞두고 민족문제연구소에서 만든 백년전쟁이라 하는 이 사악한 프로그램에 너무나도 놀라운 그런 범죄적인 조작이 있었다는 것을 요즘 최근 확인했습니다. 그것이 뭐냐 하면 김노디라고 하는 그 미국에서 활동하던 독립투사가 있습니다. 저 문재인 같은 사악한 인간도 증거가 있으니까 어쩔 수 없어가지고 하와이에 가서 독립훈장을 추서했습니다. 그런데 그 독립운동을 위해서 매진했던 그 김노디 여사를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이승만 대통령이 데리고 놀던 여자라고 그렇게 왜곡 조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도 사실이 드러났으나 이것을 민족문제연구소에서 사과 한마디 하지 않았습니다. 이 민족문제연구소는 또 어떤 데입니까? 임준열이라는 자가 있습니다. 본명이 임준열인데 박헌영을 흠모해서 이름을 임헌영으로 바꾼 자입니다. 그런데 이 임준열이가 주도를 해서 아까 말한 백년전쟁이라고 하는 영상을 제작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 민족문제연구소하고 하나를 이룬 역사문제연구소가 있습니다. 이 역사문제연구소가 어떤 곳이냐? 박헌영의 사생아 원경스님이라는 자하고 박헌영을 추종하는 박원순하고 힘을 합해서 만든 것이 역사문제연구소인데, 이 연구소의 저작물들이 여전히 대한민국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저는 고전문학을 전공하는 사람이지만 어쩔 수 없이 전공을 이제 현대사로 바꾸려고 합니다. 이들은 반드시 역사의 심판대에 세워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저에게 그래도 말할 기회를 주는 너알아TV에 가서 이거를 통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시청자들에게 잘못된 사실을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.
그런데 지난주에 제가 대학 도서관에서 우연히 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. 그것이 여순을 취재한 칼 마이던스라고 하는 기자의 것이었습니다. 그거를 잠시만 유심히 보면 그것이 여순 반란군에 의해서 죽임을 당한 경찰의 것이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그 시신 위에 경찰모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그 순천 농림학교에 모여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흰 옷을 입고 있었는데 그 시신들은 제복을 입고 있었습니다. 조금만 유심히 보면 이것이 무고한 경찰의 시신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을 텐데, 이거를 역사 사학회장이라는 자가, 김득중이라는 회장이라고 하는 이 사학회장이라는 자가 이거를 둔갑시켜서 그 잘 모르는 칼 라이던스의 이 잘못된 생각을 그대로 옮겨서 거기다가 살을 붙여서 진압군들이 이렇게 무고한 양민을 학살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순천 농림학교는 저 위에 있는데 여순 16연대 주둔지는 또 여순 저 안쪽에 있는데 어떻게 그 시신을 즉결 처분을 해서 거기까지 갖고 가가지고서 방치할 수가 있습니까? 이거는 상식적으로 조금만 생각을 알 수 있는데 이거를 사학회장이라는 자가 주도를 해서 이거를 책으로 만들고 이 책에 의존해서 여순 시민단체에서 주도하고 좌파들이 그래서 여순 항쟁으로 이름을 바꿔가지고 이제 우리 세금으로서 그들에게 보상금을 줘야 합니다. 도대체 대한민국 어디까지 갈 건지. 그래도 최악의 경우 바로 그 앞에서 우리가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들이 이 악마의 흐름, 행진을 저지시킨 것만으로 우리는 너무나도 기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이 시점에서 우리라도 이렇게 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자료들이 때마침 눈에 띄고 그런 거를 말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것은 너무나도 감사한 마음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하는 한마디 한마디 말이 거꾸로 세 사람이 모이면 호랑이도 만든다는데 어쩌면 여기 세 명도 아니고 20명이 우리가 외치는 것이 대한민국 역사를 바로잡을 수 있지 않겠는가.
호랑이를 만들 수 있는데 우리 20명이면 최소한도 대한민국을 바로잡을 수 있는 기초가 되지 않겠는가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말이 너무 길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쨌든 그리고 저기 그 수건은 원래 제가 몇 개 안 만들었는데 꼭 우리 카퍼레이드 우리 멤버들한테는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그냥 작지만 제 마음으로 전하고자 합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교수님 참 오늘 어려운 시간 내서 귀한 말씀 주셨는데 우리 다시 한번 큰 박수로 감사합니다. 자.